그러면 그래도 안 되시나봐요. 음, 재시작하면 아마 되실 겁니다. 다시 세 판만 더 해볼게요. 자, 더블유이에스디엑스디님이랑 한 세 판 정도 더 해보고 그 다음 또 다른 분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판 하고 마무리 할게요. 딱히 역시 답이 없네. 다, 딱히 없네요. 왜 고수인 사람들은 폴을 안 할까요? 아, 저도 잘 모르겠네요. 초코아빠님이 폴 하시는 것도 제가 거의 못 본 것 같네. 나 폴 좋은데. 폴 진짜 좋아하는 편인데. 특히 저 이질풍이란 기술을 상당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하나 둘, 어이야. 그리고 어, 나락 들어왔으면 끝났죠. 어우, 그리고 하단 역가드고요. 오, 올리고, 아이고, 올리고, 어휴, 어어, 올리고, 차, 아이고, 두 번째 웨이브가 안 나갔죠. 올리고, 어, 잽, 오, 잽, 우와, 어, 그리고 대종 빼고, 오와, 횡 잡혔어요. 오와, 아유, 저게 낙법 캐치 기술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웨이브를 낙법을 하다가 저 기술을 자주 맞았었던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기와 빼고 원투 원원, 아이고, 음, 음, 음. 오와, 거리가 멀었네. 오, 오, 빼고 올리고 원투 차차 기와 우와, 오, 오, 우와, 어, 그러고 가능하구나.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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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고, 어, 야, 뒤로 구르는 거 웨이브 초풍 길게 넣어, 아니 적당하게 넣어가지고, 아이고 이거 실수네.
오와. 야, 저거 실제로 걸린, 걸린 경험이 처음이네. 그러고 퇴세, 퇴세, 음, 음, 태, 어, 대종. 폴이 좋은 게 아니긴 좋은 기술들도 많긴 하지만, 어, 원투. 어, 문성민님 반갑습니다. 쌍비, 아이고, 어, 올리고, 올리고, 우종, 차, 걸고, 올리고, 오오, 오와, 어, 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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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종, 원투, 젯, 팽, 웨이브 잡고, 어이야, 우종, 걸고, 걸고, 팽, 걸고, 올리고, 우와, 어, 어, 더블 어퍼, 아, 어, 나락이네. 토종김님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헤이아치, 아, 가지야 하고, 그 다음에 킹 할게요. 이제 두 판 더 하기로 했으니까, 음, 원투, 퇴세, 올리고, 젯, 오, 오, 아. 뒷잽을 좀 노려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됐어요. 가지야! 어우, 하나. 우와, 뒤! 아, 후두부 잡기 비슷하게 됐네. 자, 짬발 넣고 추가타. 어우, 차 걸고 올리고. 정화의 타이밍, 어우, 허이야. 추가타. 올리고. 어, 어. 사실 저 어퍼컷은 걸려도 그만 안 걸려도 그만 정도 상태이긴 했어요. 원체 데미지 상에 좀 유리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퇴세, 퇴세. 걸고, 오, 오. 아, 이건 실수다. 대종, 이타. 올리고. 걸고, 오, 걸고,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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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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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웨이브 올리, 어이구. 저 타이밍에 웨이브 풍신으로 상대가 나오는 걸 좀 잡, 잡을 필요가 있는데, 제 웨이브 속도가 좀 느려가지고 조금 한계를 보일 때들이 있더라고요. 조금이 아니고 나름 제법. 가자! 어우. 빼고. 팽, 걸, 어우, 어우. 어우, 아, 어, 어, 어. 그러고, 그러고, 걸고, 걸고, 어우. 회심의 나락슬기를 한번 넣으려고 했는데, 우와, 아, 앞점프, 앞소점프 컷킥을 넣으려고 했으나, 앞소점프를 하자마자 원투, 오! 원투가 아니고 기상어퍼가 나갔네? 그것도 반격이 됐네? 팽, 퇴세, 퇴세, 태그, 오와, 오.
우와, 아. 대종, 태세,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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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원, 빼고, 붉은 한방, 어휴, 짠손, 우와, 닫다니 저게! 발, 올리고, 그리고, 우와, 차, 차, 횡, 어우, 어이구, 어휴, 발이, 아랫발이네. <laughs> 어, 아랫발일 거라 생각 못했는데. 대종, 이타, 원, 원, 걸고, 걸고, 오, 횡, 횡, 어, 올리고, 올리고, 어이구, 우종, 태세, 웨이브 걸고, 걸고, 오우, 대종, 이타, 어, 이타는, 어, 어, 아, 빼고, 가자, 어우, 차, 횡, 횡, 우와! 횡을 두 번이나 해줬는데, 어우, 저게 다 맞는구나. 통발거리 안 나올 텐데. 와, 저 나오네. 저는 통발거리 안 나온다 봤는데. 통발을 여유롭게 피하고 그 뒷상황을 잠깐 보려고 했는데 안 됐어요. 원후자, 아이고. 횡, 횡, 원투, 원, 어, 어, 하단. 어휴. 그리고, 우와, 웨이브 세 번 넣고 초풍이 가능하다. 어우, 방금 나락이었으면 끝났죠. 투, 원, 어이야, 어이야. 김종훈님, 다음에 뵙겠습니다. 우와, 관통해버렸다. 어, 걸고, 어, 어, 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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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올리고, 어, 어휴, 횡, 차, 커킥, 차, 가자, 어우, 어우, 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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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디티, 어우, 횡, 올리고, 원투, 차, 빼고, 태클, 빼고, 횡, 횡, 어우, 원투, 아, 끝났네요. 그리고, 원투, 아이고, 마우스가 하나 좀 괜찮은 장면들이 좀 있어가지고 기록을 조금 해놓으려고 했습니다. 덮치고, 걸고, 하나, 둘, 짠손, 우와, 커킥, 빼고, 올리고, 원투, 우와. 어우, 방금 사기 판정 아니에요? 공창각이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인 것 같았는데, 우와, 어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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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우와, 우와, 잡고 원투 올리고 올리고 추가타 올리고 올리고 추가타. 어이구, 아 이게 아닌데. 횡 찍고 우와, 아이고 횡 우와, 아 차 빼고 굵은 한방 차 가자. 어우, 오, 짠손. 아, 내가 짠손이 좀 늦네. 차 걸고 올리고 걸고 빼고 우와, 아이고, 그러고 슈퍼맨. 어우, 화살촉을 맞아버렸네. 어휴, 더블 어퍼. 어우, 어우, 차, 우와, 차 가자. 어이구, 어이구, 하나 둘. 어우, 아, 아깝다. 그러고 빼고 올리고 차 프랑켄. 어우, 걸렸으면은 끝났죠. 그러고 빼고 반격. 아, 어, 어, 아, 추가타. 차, 우와, 횡 잡혔다. 하나 둘, 어이야, 빼고 어이야 어이야, 걸고 걸고. 아이고, 양잡이네. 아, 오! 아, 막타는 좀 럭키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아, 채팅을 보고 계시진 않으신 것 같네요.